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정으로 특별한 무언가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메르세데스 모터홈입니다. 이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고급 여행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작품이에요. 첨단 자동차 공학과 프리미엄 주거의 편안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죠. 여러분이 모험을 좋아하는 여행자든 디지털 노마드든 아니면 단지 집의 안락함을 포기하지 않고 자유롭게 세상을 탐험하고 싶은 분이든 이 새로운 메르세데스 모터홈은 정말 판도를 바꿉니다. 외관부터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라인, 향상된 엘이디 매트릭스 조명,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전면부는 전통적인 알브이가 아니라 미래형 에스유브이를 연상시킵니다. 최신 메르세데스 스프린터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훨씬 길고 넓으며 낮게 설계되어 도로 주행 안정성을 높였고 여전히 뛰어난 지상고를 유지하고 있어요. Matte graphite, deep pearl white, 그리고 사용자 지정 투톤 마감 등 다양한 색상 옵션이 제공됩니다. 이십이 인치 diamond cut alloy 휠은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갖췄으며 주행 그립감과 존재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메르세데스는 진심입니다. 하이브리드 보조가 적용된 터보차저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디젤 엔진은 삼백십 마력과 무려 위 토크를 뿜어냅니다. 여기에 부드럽게 작동하는 구지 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선택 가능한 포엠에이티아이씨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까지 더해져 이 고급 모터홈은 단지 고속도로용이 아니라 산악 지형이나 자갈길도 거뜬히 소화해냅니다. 고급 방음 기술 덕분에 주행 중 실내는 속삭일 정도로 조용하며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이 울퉁불퉁한 도로도 매끄럽게 흡수해 장거리 여행이 진정한 즐거움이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그야말로 다섯 성급 호텔 스위트룸이 여러분을 반깁니다. 수제 가죽 시트, 천연 원목 패널, 음성 명령으로 조절 가능한 ambient 조명, 전자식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panoramic smart roof까지 갖춰져 있어요. 거실 공간은 회전형 다이닝 테이블이 있는 모듈형 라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육십오 인치 오엘이디 티비와 돌비 애트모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각 구역별 온도 조절 기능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convection 오븐, 인덕션 쿡탑, 스마트 냉장고, 그리고 내장형 에스프레소 머신까지 완비되어 있고 이 모든 것은 운전석에서 거실까지 확장된 엠비유엑스 인터페이스로 제어할 수 있어요. 터치스크린 패널을 통해 조명, 급수 상태 등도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으며 통합된 태양광 패널과 배터리 팩 덕분에 기능 손실 없이 며칠간 off-grid 생활도 가능합니다. 침실에는 독서나 수면용으로 조절 가능한 king size 메모리폼 침대가 있으며 침대 아래에는 수납 공간, 독서 등 방음 벽까지 갖춰져 조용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물론 스파 스타일의 욕실도 있어요. Rainfall 샤워, 바닥 난방, 항균 소재로 마감되어 위생과 안락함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메르세데스답습니다. 운전석에는 십사 인치 곡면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를 위해 마련되어 있고 실시간 위성 지형 내비게이션, adaptive cruise와 차선 유지, 충돌 회피 등을 포함한 레벨 이 자율주행 기능도 지원합니다. 지문 인식 시동, 알렉사와 구글 어시스턴트 연동, 심지어 디지털 컨시어지 기능도 있어 사용자의 습관에 따라 여행 경로를 제안하고 캠핑장 예약까지 도와줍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메르세데스 모터홈이 진정으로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언제 어디서든 함께 가져갈 수 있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메르세데스는 고급 리조트 브랜드들과 제휴하여 전용 주차 및 숙박 경험을 제공하고 차량 구매 시 맞춤 여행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제공해요. 속삭일 듯 조용한 주행, 자급자족 가능한 태양광 시스템, 그리고 안팎으로 완벽한 마감, 이건 전혀 새로운 모터홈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가격은 당연히 이런 고급스러움이 저렴할 리 없죠. 시작 가격은 약 십구만 팔천 달러, 한화 약 이억 칠천만 원이지만 대부분의 구매자는 맞춤형 인테리어와 off-grid 패키지, 엔터테인먼트 업그레이드를 추가하면서 이십이만 오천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완전 자율성과 장기 여행 기능을 모두 원하는 경우 최상위 Executive Touring 모델은 이십오만 달러, 약 삼억 오천만 원에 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만큼의 자유, 안락함, 그리고 메르세데스의 기술을 제공하는 이동식 럭셔리 공간이라면 그 가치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메르세데스 모터홈은 단순한 진화가 아니라 여행의 미래로의 도약입니다. 우리가 로드 트립이나 휴가, 원격 생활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재정의하죠. 디자인, 성능, 혁신, 그리고 집을 지구 어디서든 가져가고 싶은 분들에겐 이보다 완벽한 선택은 없습니다. 오늘의 이천이십오 메르세데스 모터홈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이라면 이 모터홈을 전업 주거용으로 사용하시겠나요? 아니면 럭셔리 여행용으로만 사용할 건가요? 다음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 안전한 여행 되세요.